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김태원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전액대출이 가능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기준층 삼억 삼천팔백, 복층은 사억 오백입니다. 실입주금은 전액대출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단지는 세 개동 총 스물네 세대고 면적은 기준층 전용 십구 평, 실사용 서른두 평입니다. 그리고 복층은 실사용 사십팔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정보를 드렸고요. 이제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작으로 세 칸, 이쪽에 두 칸으로 총 다섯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는 거울이 있기 때문에 스타일 체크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뒤에 중문을 열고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지나면 이제 왼쪽에는 주방과 오른쪽에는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은 실크도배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요 가운데에는 실링팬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위로는 삼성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이쪽 벽은 벽지랑 다르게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깔끔한데요. 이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도 히든 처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쓴 현장입니다. 이제 메인 창이 나오는데 향은 남향이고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실은 다 살펴봤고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의 식탁 자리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식탁은 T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성인 한 여섯 명 정도 식사가 가능하고, 이 위쪽에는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뭐 홈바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싱크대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옵션으로 비스포크 삼 종 세트와 여기 광파 오븐, 그리고 밑에는 전기밥솥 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사각 싱크볼, 환기창, 이쪽에는 삼 구 인덕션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다용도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용도실 사이즈는 굉장히 넓습니다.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에 워시타워 하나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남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는데 이쪽에 수납장을 따로 설치하시거나 아니면 미니 주방을 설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실 바로 옆에 아까 설명드렸던 히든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나오는데요. 안방의 구성은 침실과 파우더룸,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일단 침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침대는 퀸 사이즈 놓고도 양쪽의 사이즈 정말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메인등 없이 깔끔하게 직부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우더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우더룸은 가운데 거울이 있고요. 위아래 수납장 넉넉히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네 칸이 있는데 혹시 옷이 많다 싶으시면 침실의 공간이 넓기 때문에 붙박이장 한 두세 칸 더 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구성은 정말 괜찮습니다. 욕조에서 반신욕 하시면 될 것 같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큰 거울 수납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은 전실 바로 옆에 있는데요. 이쪽 방은 공간이 좀 괜찮게 나온 편입니다. 이쪽에는 수납장이 있는데요. 예, 안쪽을 보시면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짐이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이제 두 번째 서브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서브룸은 첫 번째 서브룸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요. 이 방은 첫 번째 서브룸에 비하면 사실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싱글 침대 하나 놓으시고 이쪽에 책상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용 욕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용 욕실도 마찬가지로 히든 도어 처리돼서 굉장히 깔끔한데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큰 거울 수납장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주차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차장으로 나와봤습니다. 주차는 이쪽에 두 칸, 그리고 이쪽 공간에 네 칸, 그리고 저 옆 골목 쪽에 두 칸이 있습니다. 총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주차 가능하고요. 이 남는 공간에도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디자인과 가전제품이 풀옵션으로 들어간 전액대출이 가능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